아, 살아있네, 진짜 살아있어.
애국인들.
유화초 전복죽. 우와, 들이대.
들이대, 들이대. 가자, 가자. 진짜 맛있대.
야, 유화초.
그냥 왜? 맛있다. 내가 맛있다 하면 맛있는 거야.
아, 살아있네.
살아있다. <laughs> 유화초 살아있는 거 맞다.
야,
내가 만드니까.
진짜.
왜냐면 다른 사람들 이렇게 못해.
멍게 젓갈이 몇 년 됐다고?
7년.
7년.
이제 마지막 못했다니까. 이 미친 거야.
와, 7년 된 멍게 젓갈.
그 젓가락 거기 있잖아. 젓가락, 젓가락, 젓가락.
미쳤네.
먹어봐라. 미쳤어, 미쳤어. 완전 미친 거지.
와, 7년 된 멍게 젓갈.
7년 된 멍게 젓갈이 있다는 것만 해도 미치겠는데.
와, 살아있네, 진짜.
이거 앞으로 5만원 줘도 못 사. 그래서 내가 자꾸 안 팔라 그래. 이거 기가 막히지?
맛이
완전 검사가 미치듯.
미친 맛이네.
살았는 걸 깠기 때문에.
어.
죽인다, 죽여.
죽이네, 진짜. 야, 와, 이 알싸한 맛이.
기가 막히지?
이야!
정말 맛있다. 근데 이제 사고 싶어도 없대. 이거 내 애기 근데 아까 저 청주서 와가지고 내 남자들
입맛 없을 때는 거의 뭐 죽음이네, 죽음.
요거 한 젓가락 넣고 아무것도 넣지 말고 참기름 한 방울 딱 떨어뜨려 비빔밥 하면 죽여. 나 저 주방에 지금 그런 비빔밥 하면 죽이 이렇게 막
흐! 오케이. 살아있네, 유화초. 역시 들이대.
비리 비리 비리다. 우리 집에 오면.
야, 진짜 7년짜리 멍게젓갈. 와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살아있네. 와, 미친 맛인데? 와. 와. 보고 있나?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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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순식간이다, 순식간. 여기는 포항 죽도시장. 빰빠라빰빰빰 빰빠라빰. 유화초 전복죽 도착. <coughs>